캐스터님께서는 배틀메이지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저가 그 던전앤파이터 처음에 1차 리그 했었을 때 이거 하나만 외치다 끝났어요. 황룡천공. 예.
근데 이제 사도화라고 말씀 많이 주시는데,
<laughs> 그럼 저한테 왜 물어봤어요? 예.
네, 그냥 이제 혹시나 <laughs> 맞습니다.
아, <laughs> 왜? 말씀하 괜히 민망하잖아요. 아, 예, 말씀하세요. 예, 예.
네, 이게 배틀메이지죠. 이게 우리 배틀메이지 뭐 그동안 배틀메이지 그 사도화 돌려줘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요.
음. 음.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게 내부적으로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게 존재하던 태아나라는 이 존재와 컨셉이 아무래도 배틀메이지가 가진 힘의 정수를 이렇게 보여주는 느낌이 있고, 진각성에서도 이제 그런 모습을 표현하다 보니까 그 성인 체형과 다소 이렇게 과하게 화려한 복장을 기획하게 됐거든요.
그쵸, 그쵸. 예. 아.
뭐 근데 배틀메이지가 가진 고유의 그 매력이 뭐 아시겠지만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그 화려한 동작에서 뭐 이렇게 나오는 게 공감하고 있잖아요.
어. 이거 논쟁이 많았죠. 예.
예. 그래서 또 뭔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원하시는 방향성이 뭐 그게 맞는 거 아닌가? 뭐 사도와 뭐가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뭔가 여러분들이 아라드가 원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라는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뭐 프레센시아 외형을 체형에 맞춰서 리뉴얼 하는 거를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음. 어?
관련해서 뭐 아직 아이디어 스케치 단계긴 한데요.
예.
그래도 이제 뭐 많이 기대를 하시고 굉장히 말씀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트 담당자님께 이제 말씀드려서 공수해 왔어요.
예, 예, 예. 어?
이렇게.
아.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laughs> 이렇게 나왔는데요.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해당 작업을 할 때 연간 도트 작업도 해야 되고 뭐 이게 변경 사항으로 인한 뭐 대응 작업도 해야 되잖아요.
어?
뭐 컷신 또 변경해야 되고, 원래는 이제 프레센시아 뭐 쓰면 각성 있으면 이제 얼굴 이렇게 따다닥 나왔는데 그것도 얼굴 또 바꿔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의 이제 작업량들이 좀 일정이 꽤 요구되기 때문에 빠르게 업데이트하지 못한 점에서는 뭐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만 뭐 배틀메이지 모험가 분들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관련된 의견을 주셨잖아요. 오늘 또 굉장히 의견을 많이 주셨고요.
맞죠.
그래서 오늘 자리에서 한 번은 뭐 이야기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예, 맞아요. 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당장 키워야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laughs> 요것만 보고 지금 계시는데, 예, 뭐 헤어스타일 취향에 관련된 부분들도 많은 분들께서 남겨주시고, 또 다른 내용 있을까요? 예.
네, 이거는 아까 질문 주신 그 내용인데요. 드디어 이제 얘기하게 됐는데, 그 난기검사 도트 개편 다음에 뭡니까?
예.
그 다음에는 뭐 여격투가 이제 도트 개편이잖아요.
여격가. 예.
그 이전 던파로온 때 이제 난기검사 도트 리뉴얼을 이제 발표를 드렸을 때 여격투가의 도트 개편은 언제 하느냐 이야기를 많이 주셨는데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모바일 던파에서 여건어 뭐 도트 개편이 진행 됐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PC 던파는 적용 언제 하냐 지적을 이제 주셨는데, 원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PC 던파에 모두 먼저 적용해야 하는 게 맞고요. 모바일 던파 서비스를 준비하면서 이거는 함께 논의된 사항입니다. 현재 근데 이제 PC 던파의 경우 아까 윤희님도 말씀드렸지만 변경하고 이제 적용해야 하는 아바타 개수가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예, 그렇죠.
아까 50만이라고 했나요? 그랬죠. 예.
이게 쌓인 이런 아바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일일이 다 <laughs> 이렇게 키프레임마다 찍어야 되니까 빠른 시일 내에 적용하기 어려운 게 좀 현실이거든요. 뭐 근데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그리고 당연히 해야 하는 작업은 당연히 모두 PC 던파에 적용될 예정이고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실 난기검사도 함흥차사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정말 답답해 하실 수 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수시로 좀 상황을 좀 보고 드려서 답답함을 조금 더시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그 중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주신 것만으로도 분명히 좀 해소되는 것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그 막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결국 기다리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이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많은 분들께서 아 그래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뭐 결국 뭐 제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뭐 도드팀한테 좀 또 부담드리는 것 같으니까 확실하게 지금 해준다고 언급을 해주셨으니까 <laughs> 요거에 대해서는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